네, 안녕하세요. 김감자입니다. 오늘은 바로 오프닝 없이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 피로도 시스템 간단하게 구현을 했다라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맨 위에 이 그래프 보이시죠? 이 그래프가 피로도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간단하게 그냥 표현만 해놨습니다. Progress bar 노드로 해놨고, 온라인 게임에서 보통 행동을 하면 피로도가 쌓이죠. 전투를 하거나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뭐 아이템을 사용을 하거나 그런 것들을 할 때 이제 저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피로도가 쌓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피로도가 백 퍼센트가 만점이면 이렇게 쌓이고요. 그리고 십 초에 한 번씩 피로도가 다시 채워질 수 있도록 자동, 보이시죠? 방금 찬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스페이스를 누르면 피로도가 쌓여서 피로도가 점점 게이지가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네, 십 초에 한 번씩 이렇게 자동으로 피로도가 쌓이도록. 이게 보통은 십 초가 아니고 뭐 이십사 시간 혹은 뭐 일주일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온라인 게임에선. 근데 이제 우리는 뭐 따로 서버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컴퓨터에 로컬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적용을 했고요. 먼저 씬 구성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간단합니다. 메인 씬에 배경 그려줬고요. 플레이어 있고 에이치유디로 위에 progress bar 표현을 했고요. 오늘 중요한 건 이건 아니고, 아, 여기 프로젝트에서 세팅에서 Globals autoload를 보면 지엠이라고 제가 게임 매니저 하나 singleton 하나 시켜놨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에이치유디나 플레이어는 보여주기 위해서 기본적인 것들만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놓은 거고, 오늘의 핵심은 이 게임 매니저 지엠에 있습니다. 지엠 한번 코드를 볼게요. 이게 처음 시작이자 끝이고요. 음, 일단은 최대 최소 피로도를 설정을 해줬고요. 그리고 recovery seconds라고 해서 피로도가 다시 백으로 차는 시간이 얼마인가 십 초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길어지겠죠. 뭐 하루가 될 수도 있고 뭐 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이 초를 설정하기 기준입니다. 이 현재 피로도는 이 max 값으로 설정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리커버리 타이머라고 해서 이 타이머가 다 될 때마다 시간이 지난 만큼 되는 거겠죠. 네, 회복이 된다는 거. 그래서 레디 함수에서 보면 먼저 지엠이다 보니까 따로 씬이 있는 게 아니에요. singleton화 시켜놓은 그냥 스크립트일 뿐이기 때문에 이렇게 리커버리 타이머라고 이름을 지어줬고 이거를 타이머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wait time을 일 초에 한 번씩 체크를 하게 해줬고요. 이거를 더 해줘도 되는데 한 일 초에 한 번 정도면 부하 없이 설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해놨고요. 그래서 이러한 함수명에 연결을 해주고 add child와 네, 시작까지 바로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된 피로도를 시작하자마자 먼저 불러왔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피로도가 지금 이게 백인데 이렇게 쓴 다음에 껐다가 다시 켜면 네, 구십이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어, 방금 다시 쳤는데 자, 이렇게 해놓고 다시 껐다 키면 네, 구십일로 되어 있죠. 근데 이게 켜고 십 초가 아니고요. 어, 네, 회복되고 십 초이기 때문에 방금 십 초가 안 됐는데 다시 회복이 되는 거 보이셨을 거예요. 자, 이런 모든 것들을 구현을 했다는 거. 그래서 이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장된 피로도가 있으면 시작하자마자 load로 불러와요. 이거는 뭐냐면 파일 시스템인데 config 파일을 새로 만들어서 이게 정상적으로 잘 불러오고 그게 오케이일 때 반환을 합니다. 어떠한 값을? 게임이라는 이름의 피로도라는 키 값에 의한 value 값을 가져와요. 그래서 성공을 했을 때는 이렇게 int로 바꿔서 숫자로 가져오고요. 실패하면 return은 네, 그냥 max 값으로 가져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자마자 피로도를 가져오기 때문에 우리가 시작하자마자 사용해서 피로도가 좀 쌓여 있는 상태를 볼 수 있었죠. 처음 켰는데 백이 아니었죠. 그 다음에 get fatigue라고 해서 이거는 라벨에서 그냥 몇 프로인지 보여주려고 return하는 get 함수를 하나를 만든 거고요. 어, 접근자 함수를 하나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스페이스를 누를 때마다 피로도가 쌓여서 영 이하로 안 내려가게 설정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피로도가 바뀌면 바로 save를 해줍니다. 이 save 피로도는 뭐냐면 똑같아요. 이 load하고 비슷해요. 이 load하고 비슷하고 파일을 불러와서 value를 세팅을 해줍니다. 게임이라는 이름으로 어, 피로도라는 키값을, 피로도 value를 넣어줘요. 그 다음에 이 파일로 저장을 해준다. 그 뜻입니다. 근데 저장을 하게 되면 어떠한 식으로 되냐면 이 경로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cfg 파일로 저장이 되고 메모장으로 열어보실 수 있어요. 단순하게 그냥 숫자가 저장이 되는 거고요. 파일이 저장이 되는데 여기서 제가 저장하는 방식이 두 가지예요. 시간도 저장을 하는 함수가 있고 피로도를 저장하는 함수가 있어요. 지금은 피로도를 저장하는데 똑같습니다. 그냥 게임이라는 이름으로 time이라는 키값으로 해서 네, 시간을 저장하기도 해요. 이거는 좀 이따가 볼게요. 그래서 save 피로도, 이렇게 피로도를 저장해줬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 타이머가 일 초마다 어, 계속 재생이 될 텐데 일 초마다 되죠. 그때 피로도를 저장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현재 시간을 가져와요. Get Unix Time from System이라고 해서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 일 영영 시 영영 초 UTC 기준으로부터 현재까지 경과한 초를 반환합니다. time이라는 함수 안에 있는 어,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져오면 만 구천오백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뭐 훨씬 크겠지만 그런 식으로 큰 숫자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간 가져와서 load time, 이거는 뭐냐면 여기서 아까 안 봤는데 피로도 불러오기가 있고 시간 불러오기 함수가 있어요. 그러면 파일을 불러와서 성, 성공했을 때 이 float 값으로 바꾼 시간을 가지고 옵니다. 근데 이 시간은 뭐냐? 이제 save time을 한번 보는 거예요. 시간을 저장하는데 저장을 할 때 아까 보셨던 것처럼 get unix time from system 이라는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로 저장을 해요. str string으로 바꿔서 이 파일로 저장을 하고 이거를 불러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보이실 거예요. 현재 시간에서 마지막으로 저장했던 시간을 빼서 그게 십 초가 지났으면 피로도를 최대로 회복을 한다. 그리고 시간을 저장해 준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세이브 타임이 어디 어디 있냐면 피로도를 회복했을 때 이때만 있어요. 그쵸? 없죠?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피로도를 회복한 시간이 이 로드 타임을 해오는 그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피로도를 예를 들어서 회복을 하고 바로 프로그램을 껐어요. 껐다가 십 초가 안 지나서 켜면 예, 프로그램을 켜고 십 초가 아니고 아까 껐던 그 회복했던 타, 끄기 전에 회복했던 그 타이밍 그 시간으로부터 십 초가 지나면 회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껐다가 켜고 일 초 만에 회복을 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자, 회복을 방금 했죠? 자, 이렇게 닫았어요. 조금 있다가 이제 켜면 몇 초가 지나는지 한번 보세요. 자, 몇 초 만에 회복이 됐죠. 이게 뭐 오 초도 지금 안 걸린 것 같은데 이러한 식으로 껐다 켜도 전혀 상관이 없이 프로그램을 끄기 전에 회복을 하는 순간 세이브를 했기 때문에 그 시간 기준으로 가져온다 이겁니다. 그러면 오늘 볼 거는 다 봤고요. <laughs> 아, 사실 온라인 게임이면 서버에서 시간을 주고 알림이 함수가 있어서 그 알림이 함수가 계속 신호를 보내 쏴줘요. 그러면은 그거를 뭐 파싱해서 가져올 텐데 그러한 시간을 알림이로 받으면 그때그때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띄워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싱글 게임을 만든다라고 하면 서버가 따로 없죠. 뭐 사실 만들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프로그램 로컬 시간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보면 이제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파일 시스템이 되게 생소하실 거예요. 이 파일 시스템이 config 파일도 있고 뭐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이 방법이 사용하시기에는 적절하실 것 같고요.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config 파일을 새로 만들어서 이거를 불러온다. 불러와서 실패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return max 값으로 할 수도 있고 성공을 했을 때는 제대로 가지고 오니까요. 널 처리나 그런 걸 따로 그렇게까지 열심히 안 해도 안정적으로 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방식은 그냥 아, 이러한 방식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나중에 적어 놓거나 아니면 요거 캡처 해가지고 필요할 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 뒤에 인자 하나 붙여서 이런 식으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변수 안에 설정을 해서 이 값을 여기에다 넣을 수도 있고 방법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이렇게 클릭해서 get value 뭐 있죠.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여기 이거는 이제 어, 저장하는 경로를 설정하는 건데 이거는 설정하기 나름일 것 같고 여기서 기본적으로 그냥 이 유저에다가만 하면 이렇게 저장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타임 클래스 안에 가져오는 방식이 좀 몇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 타임이라고 하고 get이라고 하면 되게 많죠.
방식이 뭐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은데 저는 십 초라는 시간을 계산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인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일 영영 시 영영 분 영영 초 유티씨 기준으로부터 가져온 이 초를 반환하는 get unix time from system 이라는 함수를 썼다는 거. 네, 만약에 다른 방식이 필요하시면 뭐 dictionary로 가져오는 방식도 있어요. 시분초를. 그런 함수를 사용하시면 되니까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피로도 시스템을 설정하는 걸 알아봤고요. 지금 이 방법을 알면 피로도 시스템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몇 시간이 지나면 피로도가 알아서 쌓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서 좋은 게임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교학성장하는 유튜버 김감자였고요. 교학성장 뜻은 가르치고 배우면서 함께 성장한다는 뜻입니다. 조언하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면 바로바로 답변 드리니까요. 편하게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교학성장 유튜버 김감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